여기는 아이슬란드 블루라군입니다. 블루라군에 들렸다가 주변에 있는 그린다비크 항구를 들렸어요. 마침 항구에서는 큰 생선배가 들어와 그동안 잡았던 생선들을 하역하고 있었어요. 하역하다 흘린 물고기들을 갈매기들이 먹느라 갈매기들이 엄청 많이 모여 있었고요.
와, 이 붉은 고기
저희는 또 그 고기가, 그 생선이 아까워서 우리가 먹어야 할 텐데 하고 있다가 흘린 주변에 생선이 있어서 사람들을 찾아 우리도 생선을 조금 사고 싶다라고 말했더니 고기 흘려 있는 생선을 가져가도 된다고 말해서 그 생선을 가져와 다섯 사람들이 맛있게 요리를 했답니다.
떨어진 물고기들. 이건 갈매기의 먹이가 됩니다. 자, 비늘을 빗고 있어요.
먼저 회를 떴고요. 구이를 했고요. 탕을 만들었어요. 아마도 이 생선은 옥돔인 것 같은데 정말 옥돔인가요? 아시면 알려주세요. 맛은 막 잡은 싱싱한 생선이라 정말 쫄깃쫄깃하니 맛있었어요. 회도 쫄깃쫄깃하고요. 구이도 정말 맛있었답니다. 그리고 탕은 내일 아침 미역을 넣어서 저희는 미역국을 끓여서 먹으려고 합니다. 저희가 보기에는 꼭 옥돔 같아요. 정말 옥돔일까요? 잘 우러난 국물입니다. 맛있겠죠?